일어나서 덤벼! 어서! 일어나!
이봐, 이제 그만하자고. 자네가 이겼어.
누구 맘대로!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돼. 먼저 상대를 교란시키고 놈의 잽을 막은 뒤에 왼쪽 뺨에 카운터 펀치. 뺨을 한 대 쳐서 당황시킨다. 그럼 반격을 하겠지. 발꿈치로 막은 뒤에 복부 강타. 왼쪽을 막고 턱을 겨냥하면 턱뼈 골절. 오른쪽 갈빗대를 부순 뒤에 명치 가격. 턱을 완전히 뭉개주고 마무리로 횡격막을 차버린다. 요약하자면 턱뼈 탈골, 갈빗대 골절, 횡격막 출혈. 전치 6개월, 정신적 회복기 6개월. 다신 남의 뒤통수에 침 뱉지 못하겠지.